자, 이제 오늘 시간이 벌써 지금 4시가 다 돼 가는데요. 제가 분제사랑초, 추자도 사랑초라고도 하죠. 그게 지금 저희 집에 꽤 많아요. 농사도 지어 놓은 것도 있고 묵은주들이 많아요. 지금 보시면 이렇게 실하고 꽃이 이게 지금 한 몸이에요. 다. 여기 이쪽도 거의 한 몸으로 키운 거고 얘도 한 몸으로 키웠는데요. 제가 이렇게 묵은주를 만드는 이유는 보면 볼수록 매력이 있답니다. 지금 이 뿌리 보이시죠? 뿌리가 보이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솔방울 같죠? 잣나무 솔방울 같은 느낌인데 얘네가 지금 한 거짓말 안 하고 한 100촉 정도가 모두 지금 이렇게 굵은 뿌리로 이렇게 돼 있답니다. 이렇게 뿌리 엄청나요. 제가 지금 심을 때 흰색이랑 조금 섞여서 심었는지 흰색이 이제 간혹 보이긴 하는데 정말 매력있고 좋답니다. 이게 이제 낮에 햇빛만 조금 더 나면 제대로 활착된 게 보이는데 지금 오늘 날씨가 조금 쓸쓸한 관계로다가 이렇게 굵게 올라오는 이런 거 보셨어요? 이게 지금 육쪽 마늘 한 촉 정도, 하나 정도 되는 정도의 크기인데요. 얘도 지금 보이시면 이 손바닥이 가려지질 않아요. 지금 얘는 지금 일반 수자분 일반적으로 살 수 있는 화분에다 심어 놓은 거고요. 얘는 분재분에 이렇게 앉혀 놓은 겁니다. 얘네도 지금 새끼를 계속 치고 있어요. 이렇게 좋아요, 뿌리가. 그래서 이제 내년에 조금 작업을 해서 좀 찢어서 팔 생각이고요. 이렇게 한 번쯤 이렇게 해서 키워보는 것도 더 이쁘죠. 한 포트씩 있는 것보다는 훨씬 더 이쁘고 키우는 맛이 난답니다. 훨씬 풍성해 보이고 이쁘죠. 이것도 판매를 하고 있어요. 그럼 판매를 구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문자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이쁘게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